몸을 관찰할 때 부처님께서는 머리카락과 뇌를 먼저 관하라 하셨습니다. 머리카락은 본래 존재하지 않는 것이며 이루어진 것은 반드시 부패하여 떨어진다. 뇌는 엉긴 죽과 같아서 냄새나고 썩는다. 눈에는 물이 고여 있고 그 즙이 흘러나오며 귀는 살로 이루어져 더러운 액이 흐른다. 코와 입에서는 콧물과 침이 흘러나와 버려질 뿐이다. 혀와 인후, 폐와 간, 심장이 있고 심장 속에는 탁한 피가 있으며 간과 담과 횡격막과 비장은 위에 붙어 있고 신장은 척추에 붙어 있다. 위 속에는 아직 소화되지 못한 음식이 있으며 대장은 똥으로 가득하고 소장과 방광에는 오줌이 가득 차 있다. 밖으로 배출되면 배는 조금 꺼진다. 사람이 죽으면 기운이 다하여 부풀어 오르다가 곧 무너지고 장과 위에서는 똥과 오줌이 흘러 사방으로 튄다. 악취가 심하고 근육과 살은 서서히 사라지며 힘줄과 핏줄은 무너져 부패한다. 뼈는 마디마디 풀어지고 정강이뼈는 희고 넓적 다리뼈는 수레 바퀴살과 같으며 어깨와 팔, 손가락뼈는 피부가 썩으면 차례로 떨어진다. 머리뼈와 척추뼈도 살과 피가 사라지면 오직 뼈만 남고 세월이 지나면 검은색이 되었다가 잿빛 흙이 된다. 이렇듯 모든 몸은 썩고 흩어지고 사라진다. 그래서 이것이 곧 공이다. 날숨이 닿을 때 우리는 공을 알게 되고 공을 알 때 몸 또한 공함을 알게 된다. 명이 가까워지면 호흡이 공함을 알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먼저 사유가 멸하는 것을 관해야 한다. 생각이 마음을 기다리면 마음을 지킬 수 있다. 마음이 몸을 관하는 곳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도를 행하는 사람이며 그 마음이 밖에 머무르면 그저 만물에 불과하다. 생각이 안에 있으면 사유가 되고 의식이 멸하려 할 때 마음은 생각해야 한다. 사물은 영원하지 않다. 반드시 무너지고 사라진다. 그러므로 내 것이 아니며 나 또한 사물의 주인이 아니다.
의념은 죽을 때 무엇을 가지고 가는가? 선함을 간직하고 일심을 간직하고 경전을 간직할 뿐이다. 그것은 즐거움을 낳고 행을 낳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가 가져가는 것은 마음일 뿐이며 나머지 일체는 모두 내 것이 아니다. 은혜로 모였다가도 반드시 흩어져 사라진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어지럽히거나 죄를 짓게 했다면 몸을 다시 청정히 지켜야 니원도에 나아갈 수 있다. 사람이 죽어 나흘, 닷새가 지나면 몸은 색이 파래지고 피고름이 코, 귀, 눈에서 흘러나온다. 며칠이 지나면 근육과 살이 썩고 벌레가 생겨 위를 파먹고 피부와 가죽이 사라져 뼈가 드러나고 시간이 지나면 뼈조차 검은색이 되었다가 잿빛 흙으로 돌아간다. 지수와 풍은 모두 공하여 내 것이라 할 만한 것이 없음을 분명히 하라. 그대의 마음은 수없는 세월 동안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노비가 되기도 하고 축생으로 태어나 짐승의 고통을 겪기도 했다. 도살되어 껍질이 벗겨지고 잘려지고 불에 구워지기도 했다. 지금은 사람으로 태어나 다시 다른 생명들을 잡아 자르고 구우며 살을 저며 먹는다. 몸이 죽으면 반드시 그 과보를 받는다. 도를 행하는 이라면 이 모습을 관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몸이 곧게 뻗어 숨이 끊어지면 곧 냄새나고 무너지고 싫어할 만한 모습이 된다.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하면 문득 두려워 다시 보고 싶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일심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일심은 인간과 천상으로 하여금 니원도에 이르게 하니 부처님께서는 이 아홉 가지 길이 모두 공함을 아시고 일심으로 나아가셨다. 도를 행하는 사람은 생각을 급히 멸하더라도 다른 이가 알아차리지 못한다.
이윽고 구심국에 이르면 구심에서 걸어 다니지만 마음을 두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탐욕은 무상하여 무너지고 음욕은 마땅히 생각으로 다스려야 하며 분노도 그러하고 어리석음 또한 일체행의 근본으로서 무상하다. 사람들은 무상함을 모르기에 탐욕을 버리지 못하고 허망한 도를 떠나지 못한다. 세간의 모든 것은 꿈과 같다. 꿈에서 밥과 음식을 보고 좋아하더라도 깨면 보이지 않듯 세간의 모든 일도 이와 같다. 태어나면 죽고 이루어지면 무너지고 반드시 공으로 돌아간다. 무엇을 탐하겠는가? 사람의 처자도 재산도 모든 인연도 그렇다. 모여 즐거움을 누리는 것은 새들이 모였다 흩어지는 것과 같고 아침이 되면 다시 볼 수 없다. 근심과 공포와 고통이 있어 날마다 죄를 지어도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을 단속하여 욕심을 줄이고 옷 한 벌, 밥 한 그릇으로 족하며 정의 마음에 의지하여 한 곳에 머물지 않고 항상 몸을 돌이켜 청정히 지키며 욕심을 끊고 생각이 공하기를 구한다. 묻습니다. 도를 행하고 마음을 지키는 근본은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천지가 이루어진 뒤 인간은 높은 하늘에서 내려와 일찍 죽는 일이 없었고 생사윤회의 다섯 길은 여섯 쇠퇴에서 비롯되었다. 인간의 본성은 본래 선하여 탐해, 통향, 사상, 생사, 식이 없지만 눈과 귀와 코와 입에 속아 빛을 보고 소리를 듣고 향을 맡고 맛을 분별하고 더움과 추움을 느낀다. 마음으로 열 가지 일을 지어 오온을 이루고 의식이 합해져 여섯 쇠퇴가 된다. 이것이 선악의 종자를 심고 문득 생사의 다섯 길이 나타난다. 도를 구하고 생사를 끊고자 한다면 자신을 지켜 마음을 그치게 해야 한다. 눈이 색을 그치고 귀가 소리를 그치며 코가 향을 그치고 입이 맛을 그치며 몸이 감촉을 그치고 마음이 상을 그치는 것, 이것이 여섯 쇠퇴를 끊는 길이다.
관법을 행하여 좌선을 마음에 품고 의식을 멸하여 도를 얻으면 오온이 모두 멸하여 본래 없음을 알게 된다. 공을 사유하여 니원의 길로 나아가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도에는 네 가지 요체가 있다. 하나, 괴로움을 인식하여 더는 대상에 집착하지 않는 것. 이렇게 하면 삼악도의 문이 열린다. 둘, 몸이 몸이 아님을 알아 그 무너짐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렇게 하면 인간을 넘는 문이 열리고 여섯 번째 하늘로 나아간다. 셋, 모든 것이 항상하지 않음을 깨닫고 다시 의지하지 않는 것. 이렇게 하면 열여덟 하늘이 열린다. 넷, 공을 알고 공마저 멸하는 것. 이렇게 하면 스물여덟 하늘이 열리고 마침내 도에 이른다. 경은 말하였다. 도를 행하여 깨달은 이는 벗어날 수 있다. 괴로움, 공, 비신, 비상을 깨닫는 것이 바로 벗어남이다. 제일선에 오르면 칠천에 이르는데 그곳에서는 몸의 그림자마저 없다. 도 수행으로 몸이 무너졌기 때문이다.